그러면 이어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기초, 아까 단위라고 했는데 기초 물리량에 해당하는 압력하고 뭐 하나 잘 나오지는 않지만 온도까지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다음 수업으로 넘어갈게요. 압력 6번 할 차례죠. 6번에 압력은 앞으로 기호를 쓸 때 P라는 기호를 많이 쓰거든요. Pressure 해서 압력은 P라고 기호를 많이 쓰고 뭐 정의를 나타내자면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을 말하죠. 단위 면적당. 그러면 압력 pressure라고 하는 압력 P를 기호로 써보면 단위 면적이라고 했으니까 제일 첫 시간에 면적은 area A라고 쓰기로 했죠. 면적당 작용하는 힘. 그러면 힘은 포스 이렇게 쓸까요? 아니면 힘의 단위와 같은 개념으로 보는 게 중력의 힘을 받았다라는 중량이라고 했으니까 얘 말고 여기다가 웨이트 쓰고 단위 면적 써도 압력의 의미가 되거든요. 그럼 사용하는 단위가 중량 먼저 쓰면 그람 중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그쵸? 킬로그램 중 중량 이렇게 써도 되죠? 단위 면적당. 그러면 CGS 단위로 쓰려면 얘가 뭐가 편하죠? 센티미터의 제곱이 편하고 얘는 미터의 제곱이 편하니까 센티미터의 제곱 얘도 압력 단위가 될 수 있는 거고 여기는 미터의 제곱 이래도 압력 단위가 될 수 있는 거고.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단위 면적당 중량 해도 되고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라고 해서 포스 힘의 단위를 써도 돼요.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뉴턴이라든지 이제 다인이란 단위는 많이 생소해 하시는데 다인도 힘의 단위거든요. 그래서 뉴턴이라는 단위도 있고 다인이라는 단위도 있어요. 이렇게 다인이라는, 여기 보면은 뉴턴이란 단위 밑에다가 단위 면적 미터의 제곱, 다인이란 단위 밑에다가 센티미터의 제곱 이렇게 써줘도 압력 단위가 되거든요. 참고로.